잘 밀어, 밀어 올리라고. 오! 오! 아싸. 어우, 야. 어, 좋다. 아, 재밌다.
아, 꺼져. 그만. 아,
<laughs> 아니, 재밌다고.
가자.
알았어. 아, 가자. 삼일절 달리기를 저렇게 하고 계시네요. 아, 오늘 아침에는 어떤 할머니가 문을 막 두들기더니 태극기 다 하세요, 태극기 다 하세요. 눈 뜨자마자 아 뭐야 이렇게 하니까 아 태극기 다 하세요. 시에서 누가 나온대요 이래갖고 아씨 시에서 누가 나오던 말던 태극기를 하여튼
야, 춘 저분 아니야? 저분? 저분?
몰라. 또 뭐 경찰서장 뭐 춘천 뭐, 뭐 학교 뭐 고등학교 장 뭐 진흥 진흥원장.
김진태? 김진태? 김진태?
응?
김진태?
김진태 누구야?
김진태가 이쪽 아니야? 춘천?
응, 응.
아, 도지사야?
도지사지, 도지사지, 도지사.
국회의원 아니야? 도지사야?
하여튼 뭐 삼일절날 달리기 하겠다고 이렇게
갑자기 김진태가 너한테 전화 왔어. 나 도지사인데!
유튜브에 <laughs> 올렸다면 뭘 올렸지? 올리진 않았네. 아니 뭐 삼일절날 이렇게 다 뛴다고 하면서 뭐 사진을 너가 찍어야 되지 않겠니 막 이러고 있고 막
도지사인데? 도지사래!
이렇게
도지사라며 명사!
도지.
어? 아, 그거 유명해.
아 도지 얼마냐 지금? 아 도지 봐야겠다.
뭐지? 그 삼백, 삼백이십 원.
삼백이십 원? 아씨 도지를 사지 말았어야 되는데. 아, 도지 사.
도지사 삼백팔 원이다.
삼백팔 원이야?
어.
아씨.
도지사 했는데 왜 안 사? 그때 그때 샀어야지.
아, 이거 이백 원 되겠는데 진짜?
아까 이백 원 찍었어.
아씨 이봐.
야, 팔 퍼센트 올랐는데 삼백팔 원이면.
저기도 남자끼리긴 한데.
남자끼리 오는 곳이야 여기는. 네가 잘 몰라서 그래.
야,
나 근데 연애할 생각 없냐?
보이, 보이나요? 나의 모습이?
눈이 보이나요?
아, 여기가 역사가 깊은 이디오피아 커피집이네요. 황제께서 원두를 주셨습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디오피아. 뭐 연방민주공화국 아비 알 아흐메드 알리 총리. 철이는 만 이천 원짜리 커피, 나는 육천 원짜리 흑임자 라떼.
응.
그럼 커피 한번 맛 좀 봐도 돼?
어, 마, 뭐, 밥.
커피.
이거 커피 이름이 뭐라고? 이름도 모르면서 시킨. 음,
하라르, 하라르. 이스트 하라르. 어떠냐?
나쁘지 않네. 커피향 좋다. 와, 숭늉 같다, 숭늉.